2022년 들어와 전체적으로 증시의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건설주택 관련주들의 상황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건설주택주의 경우 금리 상승 분위기와 함께 주택 수요에 관한 우려가 커지면서 최근 주택 건설 관련 회사들의 높은 이익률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모닝스타의 산업주식 리서치 이사인 브라이언 버나드에 따르면 미국 주택 재고는 380만 채가 공급 부족 상태이며 인구 통계상 주택 건설업계에 여전히 유리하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이 리서치에 따르면 미국의 10년 평균 연주택 착공 건수는 160만 채 정도이며 앞으로 공급과 수요의 불일치가 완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10년 전망을 보았을 때 2020년부터 22년 사이 예외적인 결과와 비교하여 낮은 성장과 이익률이 앞서 있지만 그럼에도 주택 건설업계가 역사적 평균 이상의 성과를 기대하고 있다며 현재 주택 건설 관련 주식이 지나치게 하락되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가투로 캠퍼스에서는 항상 좋은 주식을 싼 가격에 매집하는 것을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택 건설업계처럼 실적과 수요 전망은 괜찮은데 반해 금리 인상이라는 이슈로 인하여 과도하게 하락한 경우 좋은 투자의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괜찮은 주택 건설 관련 주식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ticker DHI, 회사명 DR 호튼이 있습니다. DR 호튼은 미국의 29개 주에서 운영 중이며 타운하우스, duplex와 같은 단독주택 건설을 주력으로 삼고 있는 회사입니다. DR 호튼의 시총액은 한화 약 36조 8천억에 이르는 회사이며 4년 연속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크게 상승하고 있고 21년 영업이익률 또한 19.29%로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현재 DR 호튼은 PER는 6.92배, PBR은 1.96배로 실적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로 볼 수 있으며 배당 수익률은 1.05%입니다. 최근 전문가들은 미국의 밀레니얼 세대가 가장 큰 세대가 되었고 이들의 가구 구성은 향후 10년 동안 더 많은 주택을 필요로 할 것이며 특히 이들은 뉴욕 및 베이 에어리어와 같은 값비싼 주택시장에서 텍사스 및 플로리다와 같은 미국 남부 등과 같이 더 저렴한 시장으로의 이동을 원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DR 호튼은 경제성과 더불어 남부에서의 강력한 위치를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에서 이득을 취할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Ticker TOLL, 회사명 톨 브라더스는 DR 호튼과는 반대로 미국의 고급 주택 건설업체입니다. 톨 브라더스 주로 주문형 build to order를 중심으로 하며 4분기 주택 평균 판매 가격은 약 88만 3천 달러와 100만 달러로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톨 브라더스의 시총은 한화로 8조억 원대로 DR 호튼에 비해 작은 규모의 주식회사이며 2020년 영업이익률이 크게 줄었지만 21년 4분기 연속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크게 늘면서 4년 내 최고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톨 브라더스의 PER는 7.98배, PBR은 1.27배로 낮으며 배당 수익률은 1.23%입니다. 마지막으로 ticker LEN, 회사명 레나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주택건설회사 중 가장 큰 수익을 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레나의 시가총액은 한화로 약 29조 3천억 원으로 DR 호튼보다 약간 작은 축에 속합니다. 레나는 4년 분기 실적, 21년 분기 실적에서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주며 21년 연간 영업이익률은 21.45%를 기록했습니다. 레나의 PER는 6.74배이며 PBR은 1.35배이고 배당 수익률은 1.63%로 세 회사 중 가장 높은 배당금을 주고 있습니다. DR 호튼과 레나의 경우 미국 공공주택 건설업체의 평균 순부채, 자본 비율의 절반 정도로 탄탄한 대차대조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톨 브라더스의 경우 순부채, 자본 비율은 평균과 비슷하지만 21년 기준 전액 현금 구매자 비율이 18%이며 고급주택이 주요 판매 상품인 만큼 부채 걱정이 없는 경제력 있는 구매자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과 관련한 이자율의 위험에서 한 발짝 벗어나 있는 회사입니다. 높은 실적을 올렸지만 앞으로의 우려 때문에 실적에 비해 과도하게 하락하고 있는 주식은 매력적인 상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택 건설 시장 외에도 최근 금리 인상 및 코로나와 관련하여 증시의 하락이 지속되고 있지만 이것은 현명한 투자자에게 있어서는 새로운 매수의 기회일 것입니다. 가투로 캠퍼스는 이러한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